안녕하세요. 청주메주입니다. 어, 야생화 블루베리님이 보내준 화분에다가 제가 이 풍로초를 심으려고 그래요. 어, 설란을 심어도 예쁘겠지만 저는 풍로초를 흰색하고 분홍색하고 같이 심었으면 해서 어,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몇 달 전에 제가 이 분에다가 풍로초 분재로 심으면 심었던 것이 뿌리가 너무 많이 커가지고 좀 잘라냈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뿌리를 잘라내서 이 아이가 몸살을 안 할지 모르겠어요. 저 뿌리는 상당히 튼튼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흙 제거를 좀 하고 뿌리를 다듬었어요. 그리고 또 블루베리 님이, 야생화 블루베리 님이 보내준 이 아이도 너무 예뻐요. 모양이 모양이 예뻐서 위로 나온 불필요한 아이는 좀 잘라주고요. 음, 이대로 키우면 진짜 어여쁠 것 같아요. 자, 아이도 하나 잘라고요. 너무 가지를 많이 놔도 어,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이 아이는 좀 굵은데도 자르겠습니다. 음. 음. 모양이 예뻐요. 밑에 아주 굵은 마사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냥 중간 마사도 좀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구멍이 음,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 그냥 중간 마사 아, 해도 될 것 같아요. 흙을 배합해 놓은 흙을 조금 되고요.
이 흙이 배합할 때에 아, 거름도 좀 넣고, 블루베리, 그 뭐야, 그 블루베리 씨 마냥 난석은 저는 쓰지를 않았어요, 지금까지. 근데 펄라이트하고 상토 흙 이렇게 배합을 많이 해놓고 저는 쓰는 편이라서 큰 화분도 제가 많다 보니까 엄청 많이 흙을 배합을 해놔요. 오늘 비가 오려나 보네요. 비, 어, 많이 흐린데 비 오기 전에 제가 이 작업을 끝마치려고. 블루베리만 마냥 이끼도 없고 저는 그런 소재를 안 쓰기 때문에 준비도 돼 있지 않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끼가 있으면 이 가양에다 좀 뺑 돌리면 좋을 듯 싶은데 전에 국화할 때는 있었어요. 근데 음, 예뻐요. 근데 여기에 돌이 뭐가 있어서 이렇게 좀 세워진다면 음, 캄캄해지는 것이 비가 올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좀 크네요. 이 아이가 상당히 예쁜 아이인데. 우선 이렇게 작은 돌아, 돌들을 올리겠습니다. 모래가 음, 음. 저도 이런 작은 돌들을 버리지 않고 모아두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됐고요. 마사 처리를 하겠습니다. 중간 모래, 마사가 아니고 중간 모래. 어떠세요? 예쁘게 되지 않았나요? <laughs> 아, 이만 돌화분에 아, 흰색, 붉은색 풍로초 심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는 어, 야생화 블루베리님이 보내준 이 분홍 설화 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